안녕하세요. 3D펜 장인 만들래입니다. 오늘 작품은 제2의 나라 게임 속에서 퀘스트를 도와주는 캐릭터 쿠우를 만들겠습니다. 그럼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먼저 몸통 뼈대를 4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뼈대 3개만 가운데를 적당히 잘라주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붙여가며 대각이 일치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조금 삐뚤삐뚤해 보이지만 못 본 걸로 하고 기둥을 쌓아줍니다. 대충 두 칸씩 나눠서 가로 세로 비스듬히 번갈아 가며 여러 번 쌓다 보면 튼튼한 뼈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꼬리에 붙일 뼈대를 2개 만들고 어차피 나중에 수정하면 되니까 적당한 위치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기둥을 쌓아주고 빈틈없이 면 채우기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전체적으로 모양을 생각하며 면 채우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시작이 반이라는 속담이 있죠. 이렇게 만들었다면 반절은 완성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센터가 될 코부터 만들고 하는 김에 입도 만듭니다. 그 다음 눈도 대충 만들고 볼에 있는 젖살 뭐 암튼 그것도 만들고 귀도 만들어줍니다. 저도 처음 만들어보는 귀라서 적당히 필라멘트를 쌓아주고 손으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어쨌든 도안과 비교해가며 대충 그럴싸하게 만들고 앙증맞은 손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더 앙증맞은 발까지 만들어주면 어느 정도 형태 잡는 건 마무리됩니다. 그럼 남은 파츠도 만들어 볼까요? 먼저 뚜껑에 붙일 네이크로바를 만들고 날개도 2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을 향한 제 마음이죠. 는 아니고 받침대를 만드는 겁니다. 얘가 생물학적으로 무슨 동물인지 잘 모르지만 아무튼 좀 더 귀엽게 보일 수 있도록 받침대는 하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접착제로 붙인 것도 아닌데 잘 안 떨어지네요. 어쨌든 제 본업이 미용사니까 가위로 떼겠습니다. 보다시피 위험해 보이죠? 꼬꼬마 친구 여러분은 다칠 수 있으니 꼭 부모님께 부탁하고 적당한 위치에 붙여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었으니 인두기로 다림질을 하겠습니다. 가끔 인두기는 몇 도로 작업하는지 궁금해하는 분이 있는데 저는 보통 350도로 빠르게 다림질을 하는 편이고 세밀한 작업은 인두기 팁을 바꿔 온도를 180에서 250도로 낮추고 다림질을 합니다.
온도 설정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 다림질도 마무리되었군요. 그럼 사포로 갈갈이를 하겠습니다. 먼저 줄을 사용하여 거친 면부터 전부 갈아줍니다. 잘 닿지 않는 곳도 줄을 사용하면 좀 더 편하고, 그 다음 220에서 400방 순으로 방수를 높여가며 갈다 보면 매끈매끈한 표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숨도 쉬지 않고 하루 종일 갈다 보니 마무리되었고요. 이렇게 끝내면 재미없으니 자석을 넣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두기로 적당히 홈을 내고 자석을 넣고 흔적 없이 만들면 됩니다. 어때요? 잘 붙죠? 자, 그럼 남은 것도 조립해 줍니다. 적당한 위치에 구멍을 뚫고 접착제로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 손톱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뚫고 접착제를 바른 후에 꼼꼼히 붙여주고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면 됩니다. 얼추 조립도 끝났으니 색칠을 하겠습니다. 먼저 쥐색을 만들어 바탕을 전부 칠해줍니다. 덕지덕지 바르는 것보다 얇게 바르고 건조시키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는 회색의 보라를 조금 섞어 색칠해줍니다. 그 다음 눈 바탕을 색칠하고 눈동자도 그려줍니다. 다음은 핑크색으로 귀 안쪽과 날개 안쪽을 색칠하고 나서 얘가 무슨 동물인지 도무지 알 수 없지만 아무튼 돼지 코처럼 그려주고 발바닥은 예쁘게 모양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 뚜껑에 있는 네이크로바를 색칠하고 손톱과 발톱은 검정으로 네일아트 해준 후에 좀 더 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이 들도록 테두리 부분에 선을 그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밋밋한 받침대를 좀 더 있어 보이게 색칠하고 유광 마감재만 뿌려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제2의 나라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아무튼 제 본캐는 엔지니어인데 게임 속 퀘스트를 하며 한 번도 말하는 걸 못 봤습니다. 쿠우가 말 다하고 어쩌면 얘가 주인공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건 넷마땡에서 수정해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어쨌든 쿠키 영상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들래였습니다. 밥은 입으로 먹었는데 소화되고 입으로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오는 구멍을 만드는 중입니다.